아, 안녕하세요. 김범석입니다. 아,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시는 거죠? 예, 잘 지내야 됩니다. 건강하게. 어, 오늘도 함께 주님의 말씀 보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베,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회개하고 여러분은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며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뿐만 아니라 먼 곳에 떨어져 사는 사람들, 즉 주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베드로는 이 밖에도 다른 여러 말로 그들에게 호소하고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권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받은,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날 믿은 사람의 수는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현대인의 성경을 통하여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나누어 봤습니다. 음, 예전에 제가 있던 그 재단에서요, 막 교회를 처음 다니게 된 자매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자매가 다니고 있는 교회는 어떤 면에서 개척교회였습니다. 작은 교회예요. 어, 교회를 가보지 않는, 않았지만 그 교회는 제가 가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주일 예배 드리는 인원이 한 몇 명이야 물어보니까 열 명 정도라고 합니다. 어, 반주자도 없어요. 그래서 반주기를 틀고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가장 작고 가장 초라하고 우리도 요즘 안 쓰는 반주기를 통해서 찬양을 하는 그 자매가 어, 그때는 가장 은혜를 많이 받고 가장 많이 전도를 하는 이런 자매가 된 거예요. 막 신앙에 불이 붙어가지고 엄청나게 전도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 그 친구를 보면서 어, 비록 자매가 다니는 교회는 아직 작지만 그곳에 있는 목사님이 설교를 참 잘하시는구나 라고 스스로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렇게 열심히 이렇게 전도도 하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하고 섬기는 걸 보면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자매가 자기 교회 목사님 설교라고 저에게 그 설교 테이프를 주었어요. 어, 그래서 개척교회 그 목사님의 설교를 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들었습니다. 음, 그런데 음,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어, 제가 듣기로는 설교가 그닥 이렇게 좀 이렇게 잘하시는 설교 말씀은 아닌 것 같았어요. 아니 오히려 여의도에 있는 그 교회 신학교를 나와서 그런지 어, 예수 믿으면 어, 돈 많이 벌고 예수 안 믿으면 돈 적게 벌고 예수 믿으면 건강해지고 예수 안 믿으면 아프고 십일조 많이 내면 복 받고 십일조 안 내면 저주를 받고 하는 등의 뭐 저하고는 전혀 틀린 기복적인 신앙의 어떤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의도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음, 저는 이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 신학적으로 미숙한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자매가 그 반죽의 눈물을 흘리고 복음의 전도자로 이렇게 거듭날 수 있을까? 어, 그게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러던 중 제가 홀로 고민하다 이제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은혜는 설교하는 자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듣는 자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그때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나옵니다. 베드로는 한 번의 설교를 통하여 수천 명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어, 몇 명이요? 삼천 명이나 되었대요. 베드로는 설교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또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설교를 아주 잘하시는 분이 나옵니다. 설교의 대가 바로 유명한 어, 순교자 스테반이란 분이십니다. 어, 베드로의 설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 번 설교를 하고 나면 오늘 본문에 보니 삼천 명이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유명한 설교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설교를 듣고 눈물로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는 거, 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야, 나도 정말 그러고 싶어요. 어, 사실 베드로가 삼천 명인데 어, 요즘 김동호 목사님 나이기세 보면 수만 명이 이제 듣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물론 거의 삼천 명이 새로 막 믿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삼만 명, 몇만 명이 이렇게 매일 보잖아요. 아, 그런데 우리 새하나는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어? 반성해야 됩니다. 아니죠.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주여, 우리도 일천 명 듣게 해주십시오. 근데 아이, 김동사님 설교하니까 수만 명 듣고요. 제가 설교하니까 잘 안 듣는 거 그런 거지 뭐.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laughs> 오늘은 사심 가득한 이제 자기를 막, 아유, 예, 그래요. 할렐루야. 여튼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이와 마찬가지로 스테반이 동일하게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데요. 삼천 명을 고사하고 수십 명이 달려들어 스테반을 오히려 돌로 때려 죽여버립니다. 스테반의 설교와 베드로의 설교는 사실 누가 들어도 둘 다 훌륭한 설교입니다. 복음을 증거하기에 어떻게 하면 신학 교과서처럼 아주 잘 정리된 설교였습니다. 이 두 분들의 설교 차이는 사실 별로 없어 보입니다. 베드로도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고 가는 설교자였고요. 스테반도 뻔히 자신의 지금 생명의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할 정도로 둘 다 믿음이 너무 좋은 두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사실 논리적으로 보면 저는 솔직히 베드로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테반의 설교가 훨씬 더 논리적으로 잘 정돈된 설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설교는 많은 사람들이 믿게 했고 스테반의 설교는 믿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이 죽고 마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어요. 여러분, 무엇이 차이가 나서 이렇게 되었을까요?
뭐가? 뭐 둘 다 설교는 똑같아. 더 좋아 스데반은. 근데 왜 죽어? 그건 바로 설교자가 문제가 아니라 듣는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던 거였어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청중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기 위해 찾아온 청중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잘 몰라서 주님을 주로 믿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분이 누군가 궁금해하며 어렵고 힘든 가운데 무엇인가 희망을 잡고자 찾아온 백성들이었어요. 거기에 가면 우리 주님이 있을 거래. 그런 희망, 어, 무엇인가 너무 좋은 말씀을 듣는다는 그런 희망에 차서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반면에 스데반의 설교를 듣는 청중들은 희망을 가지고 찾아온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죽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찾아온 사람들이었어요. 이미, 이미 스데반을 죽이려고 찾아온 청중들이었던 겁니다. 어, 스테반, 그놈이 설교한다면 내 이놈이 가서 다 죽여버릴 거야 라고 벌써 마음에 가득한 분노로 찾아온 사람들이었어요. 베드로의 청중들은 이미 들을 귀를 가진 청중들이었고 마음이 긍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스데반의 청중들은 이미 들을 귀를 막고 온 청중들이었고 마음에 분노가 차고 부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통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귀가 있다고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말씀을 듣는 귀는 따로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사랑하는 후배 목사 중에 이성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성호 목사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 생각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코스타 강사 중 제가 생각하기엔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갈 정도로 신앙과 말씀과 자세가 좋은 목사님입니다. 성과 속이 같아야 함을 자신의 삶으로 보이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인도네시아에 있는 큰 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이 되었고요. 최종 공동회를 하기 전에 그곳에 가서 미리 설교를 하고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이상한 또라이 집사님들이 생겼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호 목사님은 이 단이다, 뭐 삼 단이다, 사 단이다, 뭐 설교 자체가 문제가 있다 하면서 엄청난 거짓된 찌라시를 돌리고 다녔습니다. 이 성호 목사가 담임으로 되면 만만하지 않거든요. 뭔가 자기의 뜻대로 안 될 것 같거든요. 쎄, 세긴. 어찌됐건 성호 목사님 설교 중에 저도 수십 번 들었던 진짜 가짜의 설교가 있어요. 아마 우리나라 기독교 청년들 중에 안 들어본 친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은혜가 넘치는 설교입니다. 그곳에서 성과 속, 세상 속에서 말씀 안에 살아야 되는 성화의 과정을 잘 풀어서 그는 얘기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어느 사람은 인간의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많다고 행위를 강조한다고 하면서 성호 목사를 이단처럼 공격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이단이라고 말하는 건요, 이게 진짜 나쁜 거예요.
어, 이단은 구원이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생각이 틀리다고 이단이라는 것을 사용하여 사람을 공격합니까? 이건 저주하는 거예요. 혹 여러분 주위에 확실히 이단들 빼고 뭐 확실한 이단은 뭐 구원파, 통일교, 신천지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런 확실한 이단들, 다 아는 이단들 빼고요. 어느 한 사람을 가리켜 대충 이단이라고 막 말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바로 친구나 관계를 끊어버리셔야 됩니다. 그놈이 이단이야, 그놈이. 기독교, 왜냐면 혼합회거든. 진짜 이단들은요, 이런 상황을 도와, 좋아해요. 뭘, 뭔가 얘도 이단 같다, 얘도 진짜 이단들은 어 그래 우리도 걔들하고 묻혀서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단이 오히려 이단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가면. 같은 기독교인들에게 이단이다라고 말하는 분들은 절대 거리를 두시고요. 혹 그렇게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목사님들이 있다면 그 교회는 일단 다니면 안 돼요. 계속적으로 영이 흐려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영이 흐려져. 이래 나빠 하여간에. 여하튼 이단이라고 주장하는 이성호 목사의 설교를 들어보면 로마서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의 이름을 정확히 그는 얘기하고요. 야고보서의 믿음으로 행함에 대한 이야기를 잘 설명하고 있는 목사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이 단, 삼 단, 사 단이라고 하는 걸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은혜로 그리고 그 은혜를 통해 성령을 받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저주로 듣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스테반의 설교를 듣고도 돌로 치는 유대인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들을 귀가 하나도 없는 자들입니다. 이민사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고 이런 목사님들이 진짜 많은데 또 인도네시아에 또 그런 사람들 얘기 들으니까 막 듣다가 화가 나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호주에서 있어봐서 알거든요. 거기도 무식한 목사들이 많아요. 모여서 막 조직 만들고 뭐 연합회 만들고 그리고 뭐 자기 조직에 안 들어온 사람들 막 싸잡아서 이 단이다 삼 단이다 막 뻑하면 그렇게 얘기하는 그룹들이 내가 봐서 알아. 목사들 연합회가 가장 썩은 조직 같아 안타깝습니다. 우리 이성호 목사가 인도네시아 안 가면 한국은 복받은 겁니다. 인도네시아 교회 교인들만 불쌍한 거죠. 진짜 거기 소수에 있는 그 몇 사람들 때문에 뭐 전체 교인들이 이렇게 피해를 보잖아요. 여튼 우리들이 은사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실 거예요. 반면에 사모함이 없이 앉아있는 분들 들을 귀가 없어 시간만 지루하게 흘러가게 될 거예요. 어, 막 들을 귀가 없는 사람들은 나 끝나면 뭐 하지? 끝나면 뭐 먹지? 또 끝나면 어디 가지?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 죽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어, 그렇게 앉아있으면 설교를 들으면 모두 바리새인이 되어 예수를 죽이는 스테반을 죽이는 그런 사람들이 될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 들을 수 있는 귀의 은사와 축복을 받아 설교를 들을 때마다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죄송해요. 조금 흥분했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호 목사 이단이라고 말하는 이 나쁜 이단들아, 이 당신들이 나쁘지. 그래서 조금 흥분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용서하며 살아갑시다. 그들의 죄는 하나님이 혼내주실 거라 믿어요. 아버지, 그게 더 무섭나? 아니, 정신 차리며 살아갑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오늘 조금 제가 이렇게 흥분이 되어가지고 혹시 실수한 것 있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사람을 가리켜, 믿는 사람을 가리켜 생각이 틀리다고 이단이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 참 못됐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화내서 치면 얼마나 아픕니까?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 정말로 사람 내, 사람을 이렇게 몰아붙이는 그런 정치적인 사람들, 하나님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새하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사옵나이다. 아멘.